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죠? 아, 너무 반가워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이 요청을 엄청 많이 해주신 하복 메이크업을 준비해왔습니다. 요즘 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특히나 이번 메이크업에는 제가 또 여러분들이 꼭 샀으면 하는, 제가 너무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 꼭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제품들도 여러 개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그 제품들도 get 하시기를 바랍니다. 올여름에는 요 하복 메이크업으로 예쁘게 메이크업 하는 걸로 약속! 자, 오늘은 하복엔 어떻게 메이크업 하죠? 하고 많이 또 하복 메이크업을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복 메이크업을 준비해왔는데요. 약간 깔끔하면서 여름에 하기 좋은 그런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베이스도 산뜻하게 가줄 거라 저는 요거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토너 쿠션을 준비해왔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적어도 너무 편하고 너무 성능도 좋아서 진짜 매일매일 쓰고 있는 바로 그런 쿠션인데, 그냥 편하게 여러분 쿠션 사용하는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서 발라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연구해왔잖아요.
아,
되게 되게 좋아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 핑크 파우더가 얼굴을 화사하게 이제 tone up을 해준대요.
음.
특히 얼굴이 노래서 고민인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 어느 정도 좀 화사하게 보정이 되니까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고, 제가 이 선쿠션에 있어서는 진심이었습니다. 직접 산 <laughs> 진심 어린 제품. 자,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톡 톡톡톡톡 발라주시면 돼요. 정말. 자, 제가 반쪽만 발라보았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톤업 양쪽 엄청 되게 생각보다 커버력도 엄청 있거든요.
오.
특히 여름철에는 또 땀 많이 나고 이래서 베이스 두껍게 하면 아 너무 힘든 그런, 아시죠? 다들? <laughs> 그럴 때 진짜 요거 딱 바르면 너무 산뜻하고 너무 좋습니다.
음. 어, 근데 진짜 생각보다 제가 많이 놀았네요.
괜찮지?
<laughs> 몰랐는데.
그러니까 약간 <laughs> 아니 그래도 선크림은 좀 축축하지 않아요?
와우.
라고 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축축거리지 않아요. 그래서 마스크에도 선 부분엔 어쩔 수 없이 조금 묻어나는데 그 외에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왜일까요? <laughs> 열심히 영업하고 있는 나란 여자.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 한번 사용해보세요. 요거는 저는 다 쓰면 또 살 거예요. 자, 요렇게 딱 해주면 베이스는 사실 끝나요. 근데 우리 친구들 약간 가리고 싶은 게 좀 많다 싶은 친구들은 조금 너무 가벼워요 이럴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요렇게 컨실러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 브러쉬를 준비해 주세요. 브러쉬는 컨실러 브러쉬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좋아요. 왜냐면 우리가 막 얼굴 하나씩 잡티 막, 막 이렇게 가릴 것 아니고 또 파운데이션처럼 다 바를 게 아니라서 거기 중간쯤 되는 브러쉬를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컨실러를 살짝 짜주세요. 집에서는 그냥 손등에 짜셔도 되겠죠, 사실. 브러쉬에 이렇게 소량, 진짜 소량 사용해도 되거든요. 이거 너무 많이 짠 거예요, 사실. 이렇게 브러쉬에 잘 먹여주신 다음에 좀 커버하고 싶은 부분에 살짝 그냥 스치는 것처럼 살짝씩 얹어주세요. 살짝씩. 그래도 커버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근데 지금 여러분 보이시죠? 아까 그 선쿠션에 이렇게 컨실러 얹어주면 진짜 피부 <laughs> 개꿀이에요. 장난 아니죠 지금? 어.
오호.
피부 예쁘면 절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는 느낌? 그냥 예뻐 보여. 피부만 예뻐도. 그쵸? 그래서 이렇게 피부 딱 해주면 그냥 얘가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여도 뭔가 야, 그날 피부 되게 예뻤던 애 있잖아. 이렇게 기억하게 되는? 네가 그런 아이구나. <laughs> 사실 지금까지 해도 크게 막 끈적이거나 좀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또 내가 피부가 지성인 친구들은 <laughs> 굉장히 빠르게 유분이 올라오기 때문에 파우더 처리를 좀 해주는 게 좋겠죠. 저는 요거 식스틴 브랜드 십육 블러펙트 스킨 베이지 컬러 가지고 왔어요. 약간 베이지색 컬러 들어가 있는 살구 컬러 같은 거, 미색 컬러. 그러니까 본인이 느낌에 따라서 살짝 연보라 들어있는 거 그런 거 사용해 주셔도 좋고요. 발라주실 때 정말 정말 가볍게, 너무 많이 막 이렇게 바르는 <laughs> 그런, 그런 거 하시면 안 되고요. 정말 가볍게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 해서 발라주세요. 근데 이렇게 바르면 뭐가 발려 싶지만 정말 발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발라주세요. 어차피 그리고 목에도 선크림 바르실 거죠, 여러분. 여름엔. 안 그러면 목만 또 까맣게 타니까. <laughs> 그러면 목에도 조금 땀나서 좀 기분 싸해질 수 있으니까 목에도 살짝 해주시면 조금 더 괜찮습니다. 음, 됐어요. 아이 메이크업도 굉장히 가볍고 그냥 산뜻하게 갈 건데 자연스럽고 조금 샤랄한 그런 컬러 정도를 사용해 줄 거예요. 가격도 저렴하고 요즘에 괜찮더라고요. <laughs>
이름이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그렇죠. 제 계획은 비밀입니다. 지금 플랜은. <laughs> 일단 베이스로 저는 요거, 요거 사용할게요. 요거. 요거 제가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베이스로 이렇게 복숭아 같고 살구 같고 이렇게 화사한 컬러 얹는 게 좋더라고요. 요즘에는 자꾸 이렇게 모든 브랜드에서 단색을 안 내고 팔레트를 내니까 사야 되는 단가가 자꾸 오르네요. 언더도 똑같이 요 색 얹어주셔도 되고 여기 끝에 있는 색 얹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끝에 있는 색으로 얹을게요. 자, 하늘 보고 얹어줍니다. 눈 앞머리부터 이렇게 쭉 뒤까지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어, 근데 색깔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치? 색깔이 아주 그냥 샤방샤방하니 예쁘지. 그러니까 오늘 정말 간단하게 끝나기 때문에 베이스 얹고 포인트 얹고 이제 마스카라 하면 끝나요. 오늘은 저는 아까 요 색이랑 포인트 요 컬러 넣을 생각인데 이게 컬러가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기분 따라서 여러분 매칭해서 쓰시면 돼요. 약간 더 베이지색 하고 싶으면 베이스를 요거나 요걸로 바꾸시기만 하면 됩니다. 월화수목금토일 늘 똑같이 하면 재미없으니까 조금 바꿔서 해주시면 좋겠죠. 이게 막 컬러가 엄청 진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되게 잔잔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어, 너 잘못했네 이거를 느끼기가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화장 친구들 얘기하잖아요. 어, 저희 뭐 졸사 찍는데 뭐 하는데 화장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할 때 이걸 사용해보세요. 그러니까 화장 처음 해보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너무 진한 색, 너무 유행하는 색, 누구가 썼더라 이런 제품보다는 조금 그냥 잔잔한 거, 은은한 거 이런 거를 선택하는 게 좋다는 거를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얘는 컬러가 약해서 앞머리 쪽에 빡 잡아준다기보단 진짜 그냥 음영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느낌적인 느낌? 그 정도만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눈 떠볼게요. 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딱 베이스랑 포인트 같이 하는 그런 포인트로 <laughs> 눈을 좀 키워주신 다음에 눈썹을 먼저 그려줄게요. 눈썹은 우리 헤아의 인생 브로우 요거 킬 브로우 요거 사용할 건데요. 저도 요즘에 요걸 많이 사용하죠. 요게 굉장히 약간 보들보들하고 컬러감도 몽실몽실한 게 굉장히 인상을 부드럽게 해주면서 예쁘더라고요. 어때요? 초보가 그리기 쉬울 것 같나요? 이걸로?
완전요. 지금 약간 맹신, 맹신.
영업, 영업, 음. 아, 근데 이게 세일 안 하면 비싼 것 같긴 해.
그쵸, 브로우 치고는.
음, 비싼 것 같긴 해. 아, 근데 할인할 때 또 사야지. 할인, 할인할 때 에스쁘아랑 <laughs> 클리오랑 페리페라를 <laughs> 다 모아 담아서 산 거지. 진짜 예쁘게 이렇게 느낌 자체가 굉장히 약간 막 이렇게 딱 똑 따놓은 것처럼 그렇게 안 되고 굉장히 자연스럽고 약간 블러 처리하고 부드러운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서 섀도우를 특히 이렇게 약간 분위기 있게 얹어준 상태에서 그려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쵸 여러분? 지금 이렇게 얘가 브로우가 좋으니까 눈썹이 잘 그려지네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굳이 쉐딩은 사용 안 할 거라서 섀도우 팔레트 있는 아이를 활용해서 약간 콧대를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사용했던 이 컬러나 이 컬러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 대신 컬러 사용할 때 섀도우라 발색이 확 올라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컬러감을 조정해 주셔야 돼요. 손등에 살짝씩 이렇게 약간 묻혀보는 게 제일 적당하겠죠? 아무래도 스킨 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오는지 가장 보기 쉬우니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여기 눈썹부터 여기 연결되는 부분에 살짝 넣어줍니다. 자, 우리가 베이스 많이 안 깔고 오늘 화장도 연하게 하는 만큼 요거 지금 쉐딩 효과를 너무 보고 싶다고 너무 과하게 <laughs> 넣으시면 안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살짝 살짝 넣어주세요. 살짝만 넣어주셔도 저 멀리서 이미 다 보여요. 이미 다 알아요. 그러니까 살짝만 넣어주세요. 요즘 우리 헤아 사진을 보니까 코 모, 코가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뻐. 브러쉬는 이렇게 보세요. 사선으로 돼 있는 거 해주시면 여기 딱딱 들어맞아서 굉장히 편하니까 꼭 이런 브러쉬로 이용해서 해주십시오. 그럼 이렇게 어, 예뻐지죠. <laughs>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오늘 마스카라는 요거 삐아 네버다이 마스카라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냥 눈썹 결 따라서 쭉쭉 발라주시면 돼요. 이 마스카라 되게 깔끔하게 발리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아니, 앞에 분량이 너무 많아서 지는 빨리 가야 돼 이제. 우리 앞에 너무 많이 했어, 그치? 이 제품은 깔끔하고 예쁘게 잘 발리고 여기 들어있는 섬유질도 안 떨어지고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어. 블러셔는 이렇게 약간 두 가지 컬러 정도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메이크업 자체가 굉장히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막 굉장히 포슬포슬, 부들부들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블러셔도 컬러가 진한 것보다는 약간 파스텔 톤? 이렇게 밀크 라인을 준비해 주시면 좋은데요. 하나는 좀 오렌지 빛깔이 많이 돌고 하나는 핑크빛이 많이 도는 건데 조금 더 포근하고 그런 느낌을 살리고 싶으면 요거 애프리콧 밀크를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좀 더 화사하고 사랑스럽고 그런 느낌을 살리고 싶으면 요거 스트로베리 밀크를 쓰면 좋은데 어떤 느낌을 좋아하세요?
스트로베리?
역시 너 노래질까봐 <laughs> 핑크를 선택했어.
아니, 섀도우랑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
맞아. 그럼 저희는 요거 스트로베리 밀크를 사용해 볼게요. 조금 더 이제 사랑스럽고 핑크하고 이런 느낌이 올라오겠죠? 눈 밑에 정확하게 이렇게 살짝 발라줄 거예요. 이게 실제로 보면 되게 좀 뽀얗게 올라오는데 영상에서는 그런 느낌은 조금 죽을 수 있어요. 컬러감만 살짝 느껴지고, 하지만 실제로 보면 굉장히 뽀얘서 밀크같이 막. 근데 이런 거 단어를 뭐라고 표현하더라? 약간 에? <laughs> 초당 순두부는 아닌 것 같은데 솜사탕! 색상을 다 올려주신 다음에 남은 양으로 살짝 블렌딩 해주시면 돼요. 그럼 전체적으로 살짝 오그러들고 우리 유분기 이제 나가기 전에 유분기 살짝 올라오는 거 정리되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음. 우리 친구들 중에 이제 약간 촉촉한 립을 좋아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매트한 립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사실 이렇게 뽀송하게 해놓은 상태에서는 약간 촉촉한 립을 발라줘도 예쁘고 같이 뽀송하게 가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촉촉한 타입은 완전 조금 화사한 느낌이고 매트한 타입은 비슷하지만 조금 차분한 그런 느낌의 립스틱입니다.